아이 그 뭐 영화인가 뭔가 한다고 다 말아먹었다는데 우리가 안
남들 눈에 곱게 보이는 이 하나 없고
시집 장사하다 말아먹었는지 안 그래요?
우애라고 눈곱만큼도 없는
아주 인간 말종이랴.
재활용도 어려워 보이는 가족과 외적으로는 금실 좋고 사이좋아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남보다 못하고 개인 플레이 철저한 가족. 여기 평범함과는 아주 거리가 멀지만 속내가 궁금한 이상한 가족들을 만나봅시다. 바람 잘 날 없는 와이프와 별거 중인 임모가 극단적 선택을 하려는 찰나.
아들, 밥은 잘 먹고 사는 거야? 이따 집에 좀 와. 닭죽 끓여놨으니까 와서 먹고 가. 와라. 올 거지?
이 집안의 가장 사고뭉치 오로지 백수 한 길을 걷고 있는 장남 현모.
임모차 새끼 여기서 살려고 온 것 같은데 우리 같이 막자.
방도 있겠다. 식구끼리 같이 모여서 사는 게 뭐 어때서.
엎친 데 덮친 격. 두 번째 이혼 선언도 모자라 짐까지 싸들고 온 막내딸의 손녀까지. 만나면 서로 으르렁대는 가족이 얼결에 한데 모여 살게 됩니다. 나이값 못하고 빈둥대는 현모의 유일한 친구는 감방 동료 기수와
어, 약장수. 잘 지내시지요?
불법 도박장을 운영하는 약장수뿐. 그런 현모의 레이드망에 딱 걸린 건 여동생 미연을 겁탈하려는 남자. 내 이놈의 자식을 아우 아주 혼쭐을 내주자 현모야.
되겠다는 애한테 목타는 못 쓰는 고기만 먹어 어쩌자고 이 새끼야. 어? 저리 가 있어, 저리 가 있어.
저런 저런 번지수 잘못 짚었네 그려.
괜찮아요?
사실 그는
어, 우리 민경이 왔네. 민경아, 엄마 남자친구 금배씨 인사해.
민경이 안녕.
사춘기 모두 충만한 민경은 인생 하자들만 모인 가족들이 한심하기만 합니다. 기분 전환 겸 나들이 떠나는 가족들. 모처럼 화목한 가족 분위기 연출하나 싶더니
금배씨 한 잔만 하면 안 되나? 안 돼요? 아니 가족들 왜 쉬었는데 왜 그래? 잘난 척하고 식구들 다 무시하고 왜 그래?
너 입 안 닥쳐?
저기요, 저 죄송한데 좀 즐겁게 좀 마십시다.
이 새끼 누가 그랬냐?
아니나 다를까 그 끝은 싸움판.
아, 결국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는 건. 민경아, 너 일주일에 용돈 얼마나 받니?
하다못해 조카의 용돈까지 탐내는 찌질한 작은 삼촌. 결국 민경은 지긋지긋한 집구석을 나가기로 합니다. 뒤늦게야 이 사실을 안 가족들이 대책회의를 해보지만
저 새끼, 저 새끼 저거 우리랑 생판 남이야. 오빠 몰랐지?
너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자격 없어. 알아? 아버지 무슨 죄야? 자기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딸년 키우느라 새 빠지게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셨잖아.
가만히 듣고만 있던 이모는 며칠 전 외간 남자와 만나던 엄마를 떠올리며 불같이 화를 냅니다.
내가 모를 줄 알아? 화장 곱게 해가지고 동네 돌아다니면서 동네 노인들한테 몸 팔아서 사온 고기인 줄 내가 모를 줄 알아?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달라고 하지.
밥에 나물만 있어도 나 밥 잘 먹어. 왜 그랬어?
뒤죽박죽 꼬인 가족사 때문에 가출한 민경은 뒷전이 되고 마는데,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은 이 가족들은 의기투합으로 민경을 찾을 수 있을까요? 가족인 듯 가족이 아닌 가족 같은 영화, 고령화 가족이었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가족은 럭셔리한 동네로 이사온 아주 화목해 보이는 가족입니다.
Hello.
적응력 파이브지 못지않은 아들과 딸.
I love your shoes. Thanks.
이웃들과도 금방 친해지는 친화력 갑 아빠와
Really? Thanks, Larry. No problem. Thank you.
Do my research, and anyone who's anyone knows you're the best.
동네 인스타들 죄다 꿰고 있는 엄마까지. 남들 눈엔 세상 행복하고 완벽해 보이는 남부러울 것 하나 없는 모습인데요.
Did you make friends?
I did. I made friends.
Oh, great. Well, your dinner's in the fridge.
남편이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걸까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 싹싹 빌장. 사실 이 가족에겐 숨겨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We have a huge opportunity here. I'd like to see us keep our focus.
Gotta sell, sell, sell.
All right. Can I get a ride with you?
Fight me.
이들은 철저히 비즈니스 관계로 맺어진 가짜 가족이었던 거죠.
한 달 뒤 공개된 실적.
Total sales in this first month, up three and a half percent.
Yes.
Work, my dear.
Wow. <laughs> Okay. Wow. Thank you.
신참내기 아빠를 제외하곤 안정권에서 출발. 다들 베테랑들이네.
Thank you.
그들의 실적 올리기 최적의 방법은 집들이 겸 파티 되시겠습니다. 집안 가득한 신상들, 심지어 냉동식품까지 자연스럽게 호객님, 아니 고객님들께 소개할 수 있으니 말이죠.
What's your route? Flash frozen?
실적 저조한 팀원 관리에 열 올리는 팀장.
You're not a great salesman.
일대일 특별관리, 아니 잔소리가 엄청나구만.
If you don't apply yourself, then that's all you're gonna be.
Glad we could talk.
Great.
잠자고 있던 전직 자동차 판매왕의 자존심을 건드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I do believe you just added forty yards to my drive. You're a magician.
You see that drive? Cool shirt, by the way.
이제부터 남편 사원의 회심의 일격이 시작됩니다. 기대하시라. 바가지 긁은 효과로 실적 대폭 상승한 남편 사원, 이대로 완판 신화 기록하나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그를 회사에서 놓칠 리 없죠.
It's for you. I thought you deserved a little bonus. Your numbers have shown tremendous improvement. Keep it up.
I have a confession to make.
판매 쪼렙일 땐 쳐다도 안 보더니 역시 자기 일에 몰두하는 남잔 멋있나 봅니다. 마누라, 나도 그래?
Is, is, is this technically a tuck your hair behind your ear like that? Would that be something that was acceptable on a night like this?
묘한 기류가 흐르네요. 내 맘에도 아지랑이가 꿈틀대는 느낌인데 이거? 한편 작정하고 팔아대는 이유 때문에 어머 이건 사야 해 하며 마그네틱 닳도록 카드를 긁어댔더니 고객님 자금줄은 말라가고 아이들은 사고를 치고 일이 점점 꼬여갑니다.
Now, some of the kids said that your son Mick bought the alcohol.
Oh, no, no, that's, that's impossible.
거짓으로 똘똘 뭉친 가족, 그 속에서 진실된 사랑을 찾고 판매왕에 등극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오백 원. 허허, 전 판매는 적성에 안 맞네요. 어쨌거나 가족애라곤 요만큼도 없는 가족영화 수상한 가족이었습니다. 집을 하우스가 아닌 홈이라 부르는 이유, 아마 그곳엔 반겨줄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아저씨네는 다음 주에도 푸근한 아빠 같고 철없는 삼촌 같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옵니다.